회상씬 같은 거. 드럽게 많아. 저번에 버스에 탔었을 때도 존나 이상한 생각 존나 많이 하고. 내가 엘소드 하면서 느낀 거. 빨간 머리도 엔간 괜찮겠다. 방송 다시 키자. 아. 슈발, 나 자바 업데이트 존나 안 했는데. 자바 도대체 뭐가 업데이트 됐길래. 나 먼저 벨더 들어갈게. 아, 그거? 딸랑 그딴 것 때문에. 어허, 나 지금 나 근성도 랭킹 좀 보자. 존나 낮아졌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아직도 사 위야. <laughs> 씨발, 나 혼자 깨야지. 너랑 나랑 레벨 차이 별로 안 나지? 어. 그럼 좀 이따 그거, 아, 너 지금 딴 게임 하고 있지. 안 되겠다. 아, 그래. 잠깐, 누구지? 잠깐만. 이, 이, 이 차. 기본값으로 설정. 됐다. 분명 기본 장치를 분명 헤드셋이 아닌 딴 걸로 했거든? 스피커로 했거든? 안 나와. 오늘은 신명나게 내, 그냥 내 목, 목소리만 들으면서 해야겠네. 으차. 허허. 아마 점토 거기에서 아마 고기까지 먹을 기세야, 지금. 점토 고, 고기까지 먹을 생각이야. 거기 가서. 진짜로 갈 생각인가 봐. 어.
그냥 주말에 오는 거지, 당연히. 이번 주 토요일. 그쵸. 아마, 이- 아마 한 내일 모레쯤 갈 거야. 그러니까, 아마, 아마 고기, 아마 점심 다 먹고 바로 피씨방으로 짤걸, 그 새끼. 미안한데 너 그거 몰라? 점토 소문난 피씨방 골빵이냐. 얼만데? 무조건 팔백 원이야? 인천은 오백 원이었는데, 한 시간 반에. 그래? 우린 아직도 거기 그- 그럴걸? 인천에서 와서. 근데 너희 집 주변이면, 아이고야. 어. 거기면 어떻게 가냐, 진짜. 아, 근데 우리 버스 타고 가야 하나, 진짜? 나 버스 멀미 굉장히 심할 텐데. 아이, 당연히 말이지. 지금 의, 너희 엄마가 의지할 사람은 너, 네 동생이랑 너밖에 없을 거야, 아마. 점토 전화번호 달라 그러면 줘, 그냥. 뭐 어차피 분명히 맞는 건 나겠지만 말이야. 어? 내가 점토 전화번호 알려줬다고 얘기할 거거든. 어? 음. 아니, 점토가 날 때린다고. 정색 존나 빨면서. 아, 역시. 야, 근데 그거 스피커라고? 어. 그래, 다행이네. 아니야, 그딴 건 아니야. 이상한 거 안 들어. 음, 난 남자에게 맞는 것보단 여자에게 맞는 게 더 낫겠지, 당연히. 으아, 새한테 맞는 게 더 아프다.
아, 밤의 분노 꺼내야지. 아, 존나 아프다. 어? 내 용, 내 타는 용이요. 나와라. 밤의 분노! 하하하. 왜? 뭐 어때? 드래곤 길드리기에서도 나왔어. 우와. 다크펄! <laughs> 시공간을 오그라들게 만들어주마. 어, 나, 나, 나 콤보 이백 넘었다, 방금 전에. 어, 너, 너 찾을 수 있으면 가타리 시리즈 다 봐봐. 모노가타리 시리즈 다 봐봐. 개재밌어. 어, 니세모노가타리밖에 없는데. 애니플러스는. 난 이미 다 봤는데. 어, 못 본 거라면 하나모노, 어, 하나모나가타리였던가? 모노가타리였나? 그것밖에 못 본 걸로 기억해. 딴 건 다 봤어. 성들이 반이야. 어, 어. <laughs> 뭐, 씨발. 그럴 수도 있어. 그래. 후리야, 근데 괜찮, 근데 넌 지금 말이지, 넌 죽을 뻔했어. 내가 만약, 이거 내가 스카이프도 만약 스피커 버전으로 해놨었으면, 스테레오 믹스 깔았거든? <laughs> 지금 안 쓰고 있을 뿐이야. 방금 전에 너 죽을 뻔했어. 미쳐. 그딴 건 알 바 아니다. 다크펄! 어, 삼백 콤보 호스- 마사카, 아, 안 되네. 그쵸, 너 지금 뭐 하는데? 아니, 근데 나, 그거 너무 무섭잖아, 솔직히. 주인공 마지막에 죽는 건 뭔데? 주인공 마지막에 죽이고 말이지, 나중에 말이지, 그 주인공이 적이 돼. 어떻게 설명할 거야? 휘슬블로우.
어. 그 시키가 그 뭐지? 그 검정색 그, 검정색 숙주됐다던데? 어, 그래? 아, 근데 뭔 막장이야, 씨, 그거. 하니까 존나 막장 같아. 아니요. 전 심장이 좋지 않습니다. 아니요, 전 심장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무서운데. 안 해. 역시 투디가 좋아. 역시 난 투디가 그냥 나아. 난 그거 하고 싶은데, 그 뭐지? 그 뭐지? 어, 그, 림월드, 림월드. 어? 식민지 게임. 식민지 만드는 게임임. 그거 하고 싶어. 난 그런 게임이 더 좋아. 하프라이프가 뭔데? 몰라요, 전 그딴 거. 전 좀비도 싫어요. 어. 내가 안 무서워하는 건 사일런트밖에 없어. 어. 나 그거 영화로 봐봤거든? 재밌던데? 영화도 무서워. 삼각두시야. 영화도 조금 봐봤더니 존나 무서워. 근데 재밌어. 아, 애니플러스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엠엠 한번 봐봐. 엠엠. 엠엠 한번 봐봐. 엠엠. 재밌음. 버서. 깍깍. 그쵸. 이게 진짜 왜 안 되지, 지금? 내가 이거 다 재생장치 좀 잠깐 이거 좀 손 좀 봐야겠다.